전어, 전어. 전어는 원래 물 밖으로 나오면 금방 죽어. 전어는 비닐은 꼭 제거해줘야 돼. 봐봐. 오케이? 꼬리 자르고 여기 위에, 그다음에 여기 아래 대가리, 내장 이제 벗겨서 씻으면 돼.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검은 거 있지? 이렇게 검은 거, 이거를 좀 그냥 빼줘. 내장 막 같은 거라서. 근데 수산시장 같은 데 보니까 이거 그냥 제거 안 하고 주는 데도 있더만. 요렇게 요렇게. 아니, 참피디님이 이렇게 먹는데 더럽게 맛있어 보이는 거야. 먹어보겠습니다. 한 번에 다 먹기는 힘들어. 커. 간식으로 세 마리가 딱 적당한 것 같다. 아유, 징그러. 내가 지금 뭐가 징그러우냐면은, 아유, 여기 이게 있어 지금. 볼래? 어이, 어이. 완전 징그럽지? 근데 얘네가 누군지 몰라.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.